안녕하세요. 소집지기 고기은입니다. 요즘은 겨울과 봄을 오고 가며 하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서 요즘 소집에서는 선미화 작가님의 초록이 머무는 자리 전시회가 열리고 있어요. 오늘은 작가님과 함께 전화 인터뷰로 함께 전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희가 벌써 한 2020년에 2월 달에 전시를 하고 또 소집에서 작가님의 전시 작품을 다시 한번 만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사실 코로나 때 이제 한창 위기의 순간에 좀 함께해서 그런지 좀 전시를 보면서 생각이 나요.
<laughs>
그때 아마 저희가 이제 유튜브도 그때 전시 이야기를 좀 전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기도 해서 좀 각별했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다시 함께 하니까 좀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 작가님은 이번에 오랜만에 소집에서 전시를 연 소감이 좀 어떤지 좀 궁금해요.
그러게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더라고요. 그때 당시만 해도 되게 야심차게 우리 막 오프닝도 막 기획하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그때 당시 시작되는 시점이어서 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고민도 많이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aughs>
어떻게 또 그때도 잘 마무리하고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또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저는 좋았죠. 그리고 소집이란 공간이 저에게는 사실 굉장히 편안한 공간이기도 해서 뭔가 굉장히 새롭거나 어색하다, 낯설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작가님한테 이렇게 전시에 대한 제안을 받았을 때도 되게 흔쾌히 그냥 별로 막 고민을 막 하지 않고 이렇게 하겠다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3월이라는 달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달에 또 시작하는 봄의 시점에서 이렇게 또 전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죠. 감사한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정말 <laughs> 항상 뭔가 위기의 순간에 작가님이 뭔가 저를 뭔가 살려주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 너무 큰데, 사실 이번에 이렇게 전시 작품들을 이렇게 보는데 되게 이제 색깔이 정말 주는 또 그 위안을 많이 좀 느끼기도 해요.
아닙니다. 네.
그리고 초록이 머무는 자리라는 그 전시 제목에서 좀 드러나듯이 이 초록에 대한 각별함이 좀 느껴지는데 작가님에게는 또 초록색이 좀 어떤 의미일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신기했던 게 뭔가 이렇게 해야지? 라고 그런 그림들을 이렇게 많이 그렸던 게 아니었고 되게 자연스럽게 모아놓고 보니 뭔가 자연적인 것 혹은 초록 이런 것들이 많이 소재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이제 평창이라는 곳에 이제 완전 서울에서 이사를 온 지 한 올해 벌써 5년? 그 정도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기간 안에 저는 이제 지금 제가 사는 곳은 산이 둘러싸고 있고 그런 식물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니까 초록이 굉장히 눈에 엄청 많이 보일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사는 곳의 환경이 어쩔 수 없이 영향을 주는구나라는 것들을 제가 그린 그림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고, 제가 도시에 살 때는 느끼지 못했던 특별한 초록에 대한 감정을 이곳에 살면서 많이 느끼거든요. 예를 들어 저는 예전에는 여름하면 항상 바다가 떠올랐다거나 아니면 수영장 혹은 파란색 이런 식의 어떤 연상이 많이 됐었는데 지금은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색이 초록색이거든요. 왜냐면 가장 시원한 곳, 산, 이런 숲 이런 곳이 떠오르다 보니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초록의 기운들이 가득한 곳에서 저는 살면서 많은 좋은 에너지와 좋은 어떤 추억들이 많이 생겼고 특히나 이곳에 있는 그런 어떤 산에서 나는 것들 혹은 텃밭에서 나는 그런 초록의 것들을 직접 키우고 먹으면서 제 삶이 건강해지는 것을 또 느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특별한 마음들이 그림 안에 담겨져서 그런 결과물들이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특히 이번 전시에서 제목을 어떻게 정할지 막 고민을 하면서 초록이 머무는 자리라는 것을 생각해냈을 때, 뭔가 그런 것들이 하나로 정리되는 전시 같은 느낌? 평창에 산 지 몇 년이 지난 이 순간을 한 번 더 갈무리하는 전시 같기도 했고, 제 생각이 정리되는 전시 같기도 했고, 그런 것들이 초록이라는 단어로 이제 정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끔씩 그 작가님의 그 이제 작업 공간이자 살고 있는 공간인 그 미즈하우스를 갈 때마다 항상 거기서 이렇게 탁 마주하는 그 산이 주는 참 그 <laughs> 색감이라든지 그런 푸릇푸릇함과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마다 뭔가 항상 이렇게 복잡복잡하던 그런 삶에서 잠시 이렇게 떨어져서 그곳에서만큼은 정말 좀 이렇게 어떤 여유를 좀 갖게 되고 좀 쉬어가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되게 저에게도 되게 애정하는 장소이기도 한데 작가님이 처음에 그 소개글을 이렇게 주셨을 때도 그런 것들이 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작가님이 이제 도시에서는 자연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이제 관람객에 가까웠다면 지금은 삶의 한 부분이 되어 일상에 녹아 있음을 느낀다고 그렇게 이제 적어주셨는데 지금 얘기해 주신 게 어쩌면 그 맥락이지 않나라는 좀 생각도 좀 들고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런데 이번에 좀 제가 또 어떤 좀 변화를 느낀 부분이 있는데요. 그 왜 초록이 머무는 자리 이제 작품이랑 또 파도 이제 시리즈로 이렇게 작품들을 이렇게 보면서 뭔가 작업 방식의 좀 변화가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좀 더 좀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그냥 저는 제 스타일이 그런 것 같기도 한데 항상 조금, 그러니까 이번이 특별하다기보다도 계속 스스로는 변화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매번. 그래서 뭐 재료를 바꿔본다던가 혹은 어떤 뭐 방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본다던가. 근데 이제 그게 뭐 굉장히 티가 날 때도 있고 그 외부에서 봤을 때는 그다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티가 안 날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되는 지점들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특히 계속 제가 요즘에 조금 가려고 하는 방향은 편안함? 인 것 같아요. 그 편안하고 자연스러움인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지금도 전시장에 있는 그림들을 보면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섞여 있어요. 그림들을 보면 어떤 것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교하고 묘사가 되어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 그림들이 있고 아니면은 말씀해주신 뭐 파도라던가 뭐 이런 그림들을 보면 조금 더 뭐 그 형태가 정확하게 딱 떨어지진 않는 건 아니라던가 좀 자유로운 형태라던가 뭐 색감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조금 해나가는 과정들인 것 같아요. 앞으로는 조금 뭔가 굉장히 묘사를 하거나 그런 식의 방법보다는 약간 진짜 자연스러운 드로잉선, 거기서 이제 재미있는 어떤 선을 제 나름의 선의 모양 형태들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색감들도 뭔가 딱 떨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보다는 제 나름의 해석이 곁들여진 그런 어떤 색들을 덧입혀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네, 바꿔보려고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근데 그게 어쨌거나 제가 다 이제 그림을 그리고 제 손으로 이제 나오는 거라서 이렇게 비슷한 지점들? 뭐 그런 지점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완전 이것에서 저것으로 변화하는 거라기보다도 그냥 발전하는 것 정도로 생각하면 어떨까? 라고 <laughs> 저 혼자 그냥 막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다 보니 저도 작업을 하는 게 훨씬 좀 즐겁고 편안해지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어느 순간 내가 작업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금 뭔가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한가득 나에게 어떤 무게로 다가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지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잘해야지, 잘해야지 같은 느낌보다는 그냥 재미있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조금 편안하게 해야지, 힘을 빼야지 라는 식으로 약간 생각을 조금 변화시키면서 스타일도 조금 그렇게 바뀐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편안해졌다라는 그 표현이 되게 어떻게 보면 정말 그게 되게 이 그림에서도 좀 느껴진달까? 특히 지금 사실 이번에 그 전시 DP를 하면서 제가 그 파도 작품이 되게 시리즈 작품이 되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이렇게 좀 와닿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렇게 보는 이제 다른 관람객 분들도 이제 그런 어떤 색이 또 한 세 가지 컬러로 이제 크게 이렇게 좀 있는 부분이 어떤 계절을 표현하는 것 같다고도 하고 또 그때 작가님이 이제 그 저번에 다른 곳에서는 또 그 어떤 분은 하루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다는 얘기도 들으셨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게 정말 좀 생각을 좀 많이 이렇게 뭔가 열어주는 좀 감정을 좀 느끼게 해주는 그런 좀 작품이었어가지고 저에겐 좀 그런 의미로 좀 다가오는데 작가님은 이번에 이번 작품들 중에서 좀 뭔가 더 이렇게 각별한 작품, 뭔가 더 이야기를 좀 전하고 싶은 작품이 좀 있으시다면 좀 어떤 작품인지 좀 들려주시겠어요?
네. 물론 다 너무 저한테는 각별한 작품들이지만 제가 요즘에 제일 제가 봤을 때 좋다라고 생각하는 작품은 소풍이라는 작품이거든요. 네. 그냥 거기가 저희 집 앞에 풍경이에요. <laughs> 저희 작업실에서 딱 바라보면 딱 보이는 풍경을 제가 이렇게 뭔가 그림으로 그렸던 건데 그냥 차를 타고 어딘가로 떠나는 설레이는 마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혹은 저희 집 앞이니까 집에 어디 갔다가 돌아오는 '아, 집이다.' 뭐 이런 안도의 마음이 느껴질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색도 제가 뭐 한낮 뭐 이런 식의 색보다는 돌아오거나 혹은 떠나거나 약간 그런 시간대의 색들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런 색들도 저한테는 뭔가 때때마다의 다른 감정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 그림을 그리면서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 그리는 순간에 제가 아, 이 그림을 그리면서 되게 행복했고 되게 즐거웠고 재미있었고 제 여행을 되게 좋아하니까 그렇게 여행을 가는 어떤 떠나는 그때 그런 설레임 같은 걸 상상해보기도 하고 뭐 그런 감정들이 오롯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에는 저는 그 그림을 보면 그냥 기분이 좋아져서 그런 요즘에 그런 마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에 낸 컬러링북에 들어가는 그림들도 이제 걸려 있는데 그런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 원화의 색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는 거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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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저는 이제 책 작업을 많이 하니까 사실 굉장히 아쉬울 때들이 많거든요.
음.
이것이 원화의 어떤 색감을 그대로 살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그런 책 작업은 저 혼자만 하는 작업이 아니라서 제가 어떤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도 그것을 막 이렇게 막 주장하거나 할 수 없는 어떤 부분들도 있어서 왜냐면 인쇄의 기술이나 여러 가지 그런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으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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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되게 아쉽다라고 느꼈던 건데 사실 전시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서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책으로만 봤을 때는 사람들이 아, 원래 이런 색이겠거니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원화를 실물을 보고 아, 그게 아니구나.
음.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진짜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책에서도 사실 원화의 그 색감을 사실 못 살리듯이 사실 저도 제가 이렇게 SNS 상에 이 전시에 대한 이렇게 홍보, 이렇게 사진을 그냥 찍어서 올려도 그냥 오신 분들은 항상 그걸 바로 느끼시더라고요. 아, 역시 원화를 봐야 되는 거, 직접 눈으로 봐야 되는구나. 전시를 와서 봐야 되는구나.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또 이런 부분에서도 전시가 참 또 중요한 문화를 조금 저도 또 한 번 좀 느끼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남은 <laughs> 이제 시간, 오늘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한 2주 정도가 이제 남아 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오셔서 정말 이렇게 실물로 꼭 이렇게 작품을 좀 만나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러게요.
그리고 이제 작가님이 이제 그림뿐만 아니라 이제 글도 정말 꾸준히 이렇게 작업하고 또 있는 이제 작가님이셔가지고 또 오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전시된 책들을 보면서 되게 많이 또 이렇게나 많이 집필을 하셨냐면서 많이 놀라워하기도 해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책을 이렇게 읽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오신 분들도 아마 이렇게 조금 작가님이 있으면 이런 질문을 꼭 하셨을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작업을, 그림과 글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하시는지, 그 이어가는 원동력이 <laughs> 무엇인지 이걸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책 욕심이 있거든요. 원래 이제 책이 많은 공간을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막 도서관 이런 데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서점 이런 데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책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 저는 되게 좋은 사람인데, 그래서 그런가?
네.
제가 뭔가 책을 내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하나의 꿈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그림책 작가가 되고 싶어서 그런 공부를 또 하고 이제 했는데, 이제 처음 시작은 이제 에세이였죠. 그게 벌써 10년 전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건수를 놓고 보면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라고 하시지만 굉장히 긴 시간이기 때문에 그게 뭐 짧은 시간에 그렇게 된 건 아니어가지고 되게 뭐 대단한 거는 사실 아닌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랬거든요.
<laughs> <laughs>
순수 그런 전공을 했지만 소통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갑갑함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 뭐 전시장에 가면 작품을 봐도 잘 모를 때가 많잖아요. 저도 잘 모를 때가 많거든요. 이게 무슨 이게 뭐지? 막 이런 식의 물음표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사실 저는 대학 때도 그렇고 그런 공부들을 계속하면서 그래도 저는 좀 소통이 되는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그래, 내 그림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나야 라는 생각을 어느 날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이제 출판사에 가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그런 책들을 내게 되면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 원동력이라고 해야 할까? 그냥 해야 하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남들한테 전하고 이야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 성향이 있어서 그렇게 뭐 책의 형태로든 뭐 이렇게 계속 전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한번 시작이 어렵긴 했는데 그렇게 하고 소통을 하다 보니 또 되게 놀라웠던 건 그림을 보러, 그러니까 그림으로만 소통하는 것과 글로 소통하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글을 통해서 저한테 이야기를 이제 글을 보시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의 성향, 혹은 그림만 보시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다른 거예요. 근데 그런 모든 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저는 어느 순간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고, 그리고 글이 전하지 못하는 거, 글이 다하지 못하는 게 그림으로 할 수 있고, 그림으로 다하지 못하는 거 글로 전할 수 있고, 막 이런 어떤 양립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그냥 작업을 하려고 하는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되게 이 두 가지를 다 하시는 것 자체가 너무 이제 <laughs> 존경스럽고 대단하게 느껴지거든요.
아니에요.
아니, <laughs> 그래서 그걸 또 꾸준히 한다라는 게, 아까 이렇게 10년 이상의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작업을, 책 작업을 이어오셨다 하셨는데, 근데 제가 요즘 이제 또 이렇게 문득 그렇게 느끼는 게, 며칠 전에 이제 옥상달빛, 제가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뮤지션인데, 그 옥상달빛이 이제 거기에 보면 자기소개?
근데 잘 못해요. <laughs> 네.
가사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이제 그분들을 상징하는 게 어떤 위로, 우리 힐링? 이제 그런 걸 이제 항상 이렇게 가사나 이런 거에 녹여내서 좀 힘을 주는 그런 뮤지션이라면 뭔가 음악계에 이제 옥상 달빛이 있다면 뭔가 이런 그림과 <laughs> 뭔가 이제 작가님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아이고.
왜냐면 책 제목에서도 항상 위로, 응원, 이제 그런 항상 메시지가 항상 있는 또 책이다 보니까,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지금 얘기를 듣는데 <laughs> 생각이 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래오래 좀 이렇게 작업을 좀 이어가 주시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좀 크고요. 또 얼마 전에 저희 왜 이렇게 최근에 란님 오셔가지고 얘기를 나눴을 때 <laughs> 2년에 한 번씩 이탈리아 볼로냐 여행을 가시겠다는 그 꿈을 듣고 제가 되게 함께 좀 설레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예.
그 여행을 또 어떻게 조금 마음먹게 됐는지, 좀 어떤 여행을 하고 싶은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때 뭐 갑자기 그냥 선언하듯이 말한 건데 <laughs> "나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원래 말하는 대로 뭔가 이루어지니까.
이러면서 그걸 아 예. 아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탈리아 볼로냐라는 곳에서는 1 년에 한 번씩 어린이 그림책 북페어가 되게 크게 열리는데 그게 전 세계적으로 되게 역사도 오래되고 되게 좋은 훌륭한 북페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처음 제가 그림책 나왔을 때도 한번 갔었는데 그때 되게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있어요. 놀라기도 하고 너무 좋기도 하고 그러니까 진짜 전 세계의 그림책 작가들이 또 전 세계의 출판사들이 모여서 너무 커서 그거를 당연히 하루에는 돌아볼 수도 없고 며칠에 걸려서도 이게 너무 힘들 만큼 그런데 이제 너무 좋은 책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되게 뭔가 도전도 되고 와 존경심 같은 것도 막 생기고 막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감동들이 생겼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이제 계속 창작 그림책 작업을 계속 이제 하고 있는데 그냥 문득 2, 3년에 한 번씩 나의 더미북을 들고, 그러니까 더미북이라는 건 이제 정식으로 계약이 되지 않은 나의 어떤 가제본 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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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데 그런 것, 원고죠, 원고.
네.
그것을 들고 한번 가서 기회가 되면 다른 나라의 출판사들과 미팅도 한번 해보고 계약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것이 저한테는 되게 도전이고 이런 게 원동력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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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해보고 그렇게 2, 3년에 한 번씩 나가서 다른 어떤 작가들의 작업들도 직접 눈으로 보고 그런 기회들을 만들면 나에게 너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 그림 여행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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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예전에는 혼자 이제 뭐 결혼하기 전에는 배낭을 메고 막 한 달, 두 달 국내도 그렇고 그러니까 해외도 그렇고 나가서 뭐 그림 그리면서 다니고 막 선물하기도 하고 막 이런 경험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때의 기억들을 이렇게 보면 제 그림을 보고 행복해하고 또 다른 어떤 분은 제가 이제 그림 그리고 있는 거 보면 와서 그려달라고 막 그림을 사가기도 하고 이런 어떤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좋은 에너지였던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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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아, 나는 와, 내 그림을 보고 누군가가 이렇게 행복해해? 라는 거를 제가 직접적으로 보니까 특히 해외여행 갔을 때 이제 그러면 또 새로운 이제 뭐 한국에서 느끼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기분을 느끼기도 하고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프로젝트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나가고 싶은데 코로나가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계속 그것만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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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뭐 2년, 2, 3년에 한 번씩 그렇게 뭐 볼로냐를 가는 김에 뭐 그런 어떤 경험을 위한 여행들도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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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왜냐면 그런 경험을 하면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나는 또 수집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기대도 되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문득 하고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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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내년부터 한번 시작을 해봐야지.
음. 음. 음.
그게 뭐 어떤 식의 방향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행복하지만은 않을 수도 있죠.
음.
너무 힘들고 뭐 여러 가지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여행이라는 게 막상 그런 순간들도 돌아와서 돌이켜보면 그게 다 추억인 거잖아요.
음. 그쵸. 음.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그런 소재로 또 책을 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콘텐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저런 생각들을 하면서 그런 나를 지지하고 응원해줄 분들에게 선포하듯이 얘기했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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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laughs> 네.
네.
해야죠.
음.
얘기했으니까. <laughs>
그쵸. 아니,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인터뷰에서도 한 번 또 선언했기 때문에 <laughs> 이제는 꼭 갈 것이라는 뭔가 조금 확신이 좀 들기도 하고 또 머지않아 그래서 티켓팅을 이제 했다고 연락이 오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공개적으로. 그러니까요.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뭔가 마음이 갑자기 같이 또 선덕선덕하면 아, 나도 같이 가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laughs>
너무 생각만 해도 되게 좀 설레는 여행일 것 같아서 그렇네요.
그쵸. 맞아요. 네.
혹시 또 이 계획 외에 또 뭔가 좀 할 계획이 있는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조금 더 하고 싶으신 얘기를 조금 더 해주신다면, 네, 마지막 질문이요. <laughs> 네.
전시회 와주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얘기를 꼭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의 어떤 계획들에 대해서 여쭤보시면 5월에는 평창에서 전시가 있어요.
네.
평창의 월정사 앞에 있는 곳에서 전시를 하는데 그런 계획이 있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그림책 작업을 조금 속도를 내서 마무리해서 8월에는 서울에서 이제 다른 작가님들하고 이제 더미전을 하는 것도 있고, 약간 그런 스케줄들이 계속 있어서 아마 올해는 그렇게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제가 티켓팅을 했다면 <laughs> 그러고 이제 가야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항상 매년 4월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마 스케줄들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그리고 요즘에 계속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평창에 작업실 겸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스테이도 하고 그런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 또 한켠에 이제 남편과 함께 카페 겸 책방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올해는 그런 일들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벌려놓은 것들 마무리하면서 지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아까 책이 많은 공간을 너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책방을 꼭 하고 싶다. <laughs>
<laughs>
엄청 주장해가지고. 근데 그게 엄청 크고 막 이런 공간 아니고 되게 작은 공간이어가지고 어떻게 이것이 또 꾸며질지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되고 얼마나 힘들까 걱정되는데 <laughs>
<laughs>
그때 다 만들어지면 초대할게요.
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또 어떻게 공간이 이렇게 또 변화가 될지 너무 기대가 되기도 하고, 물론 힘듦도 분명히 있겠지만 또 그렇게 뭔가 공간을 채워가는 또 그 즐거움도 커서 그 즐거움을 갖고 더 이렇게 힘을 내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음.
오늘 진짜 이렇게 많은 얘기를 <laughs> 또 이렇게 후훅 했는데 오늘 이렇게 얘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날 되세요.
네.
네.